아, 이런 판 그냥 항복하고 싶다. 아니 차원문도 안 줘. 대격변 물러갔다 이거. 평선이? 피바에 지평선 줘버릴까? 아니면 이번에야말로 지평 렉사이. 일단 골드. 일단 골드 좋아요. 잠깐이 안 오나? 어? 완적? 완적 지평 렉사이? <laughs> 가자! 완적 지평 렉사이! 업 절대 치지마. 들어가서 와 개맛있다! 한 번 더! 들어가! 우와! <laughs> 존나 맛있네! 우와! <laughs> 짜릿해 짜릿해 너무 짜릿해! 와! 완적 지평 렉사이 이거야! 지평선 이렇게 쓰는 거야! 이게 재미고 이게 롤체지. 난동 숲지기 가자고. 5100딜! 실화냐? 뭐야 뭐야. 아, 원딜 두 마리 아쉬운데? 다 모여 다 모여. 가운데로 모여. 아이 <laughs> 지평씨 존나 맛있네. 들어갔다가 아으야 번개맛 지리지 그냥 짜릿하지. 얘가 그리고 개사기적인 게 스킬 쓰면 5초 동안 방마저 75거든? 거기다가 완적이라서 계속 들어가 땅속으로. 5초 되면 들어가고 5초 되면 들어가고. 피흡 증강 먹으면 맛있겠는데? 살술? 와, 완벽한 파이다 진짜. 삼성만. 진짜 삼성만 억간 없어야 돼. 일단 막각 갖고 자. 지팡이로 이온 아니면 static 바꿔야겠다. 오! 칼! 아, 근데 얘를 빼는 건 좀 아닌 것 같다. 아름답다.
끝나지 않았어.
레크사이 그렇지. 데미지 막 아름답다 그냥. 어? 삼지팡이 뭐야? Oh shit. 8 둘
삶이 자넬 힘들게 해도 웃음 한
35까지 쓰자.
모든 강줄기는
너무 안 나왔는데? 사이야 사이야. 아, 세트 처음부터 키운 거 부럽. 띄워!
띄워! 아야. 아굴침 이기잖아. 그렇지. 아지르까지. <laughs> 아이, 대격변 원할 때는 안 뜨고 싸가지 그냥. 우디로 돌려서 아지르. <laughs> 아니 뭐고? 구인수 아지르 아쉬운데? 안돼, 지면 안돼. 안돼, 진짜 안돼. 제발. 이성 모르가즘. 아이고! Reroll 이제 그만. 렉사이 삼성 확정이야. 오르가즘이 문제인가? 일단 이온이 제일 급하고, 그 다음 뭐 슈어진이나 뭐 이온이 안 나왔네. 이 판 뭐야? 아니, 너무하던데? 주라. 삼성 들어가자. 턱! 턱! <laughs> 왔다. 거저. 들어가고 찍어! 찍! 어이구야. 이거지 이거. 아름답다 아름다워. 이제 피도 안 달아. 얘 미쳤다. 그냥 안 죽는다. 우와. 심지어 이거 현자 피업 있어가지고. <laughs> 와우, 너무 아름다워. 결투가 없나? 결투가 진짜 맛있을 것 같은데. 일단 렙업 가자고. Reroll 할 거 없으니까. 사숨 가자! 아이야! <laughs> 존나 맛있다! 함더! 아이야! <laughs> 이거거든! 이야, 이게 롤체거든! 왜 나간대? 렉사이한테 지려가지고 그냥 나가버리네. 일단 템 한번 보자고. 일단 이온 왔고. 아, 이온 있으니까 원 하나 빼고. 크, 맛있다. 맛있어. 올리고. 아하하, 질만이 들어가고. 침투 좋아요. 올려!
할 거 다 했다. 퇴근해. <laughs> 렉사이 7000딜. 아, 약입구는 안 돼. 아, 볼 필요도 없어. 아니, 뭐야, 나갔어? 아이. 아, 노잼. 애들 뭐 다 나갔는데? 아, 숲 맞죠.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데.
육숲. 아질템. <clears throat> 예샬. <clears throat> 뭐야, 우리 왜 다 죽어 있냐? 뭐냐, 이거? 오른, 노예 오른 들어가자. 오, 템 좋은데, 이거 질만 줄까? 자작 있으니까. 아이고, 이제 배치 좀 봐야겠다. 정찰 좀 해야겠다. 보여줘, 숲사이. 육숲 맞췄는데 어떻게 졌지, 방금? 이거 왜 지냐? 육숲이 정답이 아니야? 역시 약팔이 한계가 있구만. 쓸 수 있는 구조가 아니야. 오른한테 템 줘버리자. 이야기를 나중에 빼고 육난에 육숲 해보자고. 들어와, 다 들어와. 감싸 그냥. 아으야, 이거거든. 엄도 아예. 아따 맛있구만. <laughs> 이런 근접 애들이 제일 맛있어. 오,
그 어떤 감옥도
이성장 맞아. 와우.
네 손에 달려있다.
뛰었나? 렉사이 못 봤네. 어? 땅에 안 들어가 얘가. 아이고.
밸류한테는 안 되나? 슬슬 렉사이 이제 배치 바꿔야 될 듯. 슬슬 배치해야겠다. 안 되네. 이렇게 하죠. 육난 육숲 이거 이게 맞는데? 뭐지나 이거? 숲을 잠깐 빼자. 이와! 그래, 딜러 하나 있으니까 또 다르지. 확실히 렉사이 4스테이지 되니까 힘 쫙 빠지는구만. 1코야. 생각해야 될 게 1코요, 1코. 와, 근데도 1등. 지렸다. 기다렸다 엄만 쳐보자고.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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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보내주는데? 깔끔하구만. 렉사 이제 개탄실한데? 오, 뭐야, 뭐야, 뭐야. 아지르 왜 죽어? 망령으로 들어왔나요? 못 봤어. 야, 이거 또 진다고? 지면 안 되는 건데, 이거. 나 망령한테 맞은 거야? 아지르 피해 저래. 뒷라인 솔라리도 보여. 이와! 육지기 육난이야. 해줘야 돼. 오공만 어떻게. 어우, 오공 저거 어떡하냐. 괴물인데? 시감이 없긴 하네, 내가. 야, 이걸 진다고? 에라이. <laughs> 끝까지 렉사이가 2등. 야, 이걸 4등을 박았네. 와, 4명이서 게임했는데 꼴등이야. 이건 그냥 8등이 8등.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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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야.
Hut 4, hut 2, 4, 3, hut 4, hut 2, 4, 40.